예, 6강의 8번 들어갑니다. 자, 먼저 풀어보시고, 지금 8번은, 간만에 조금 독해하기가 수월한 그런 지문이에요. 예, 먼저 풀어보시고 돌아오세요. 하나, 둘, 셋, 쇽. 자, 키우고, 키우고. 오케이, 이 정도로 됐습니다. 자, 첫 문장. Millions of people. Millions of people around the world suffer a lack of necessary nutrients because of limitations on what will grow in their region. 자, 첫 문장 읽어보면 뭔가 문제 제기를 하고 있어요. 문제 제기. 뭐가 문제냐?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suffer, 겪고 있어. 뭘? A lack of necessary nutrients. 지금 필수적인 영양소가 부족하다는 그런 필수적인 영양소의 부족을 겪고 있어. 뭐 때문에? Because of limitations on what will grow in their regions. 어떤 그 제한 때문에 영양의 결핍을 겪고 있다. 이런 문제 제기가 되고 있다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여백을 이용해서 여백을 이용할 거예요. 어, 요만큼은 지금 problem이야. 오케이. 다음 문장. One area that, 자, one area 나오고 주어 나오고 that 이어졌으니까 관계 대명사절. The scientists are exploring. 수식하고 그 다음에 동사로 이어지고 전형적이죠. 아, 어떤 영역이냐? Scientists are exploring. 과학자들이 지금 탐구하고 있는 한 영역이 있는데 그 영역이 is genetically modifying vegetables. 어, 채소들을 유전적으로 변형하고 있대. 뭐 하려고? To increase their nutritional value. 그 채소들이 원래 갖고 있는 영양가를 더 높이기 위해서 유전적으로 변형을 하고 있다. 유전자 조작 같은 걸 하고 있다는 거죠. 뭐 이게 이제 좋으냐, 뭐 좋은 것이냐, 나쁜 것이냐 하는 가치 판단은 좀 나중에 하고요. 일단 내용 이해하셔야 되니까. 그래서 이 앞에서 봤던 지금 problem에 대한 솔루션으로 요렇게 지금 기존에 있는 어떤 채소의 영양가를 더 높이는 방법으로서 유전자 변형을 시도하고 있다라는 solution이지. Solution, 아, 뭐라고 할까? With, 이게 with, W 슬래시 하면 with란 뜻이야. With high nutri, tree, nutri, A, A, 자, high Nutrition. 자, 이렇게 높은 영양소를 갖고 있는 어떤 대책, 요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 그래서 an example, 바로 이제 사례 얘기가 나오죠. 자, 사례를 봅시다. An example of this is golden rice. 오, 뭔가가 등장하네. golden rice라고. 황금쌀이라는 게 등장합니다. 자, 황금쌀이 이 좋은 예다. 그런데 이제 1번으로 이어지면 이 문제 자체는 지금 전체 흐름과 관련이 없는 문장을 고르라고 해서 여기 황금쌀까지 내용 나오고 그다음부터가 1, 2, 3, 4, 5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런 유형은 1번 바로 앞에까지 해서 여러분 이 앞으로 이어질 내용에 대한 어떤 그 중심 개념, 중심축 요거를 빨리 찾아야 돼. 그 뭐였냐? 여기 메모를 했잖아. 지금 앞에 나온 내용 중에는 지금 그 전 세계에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영양소 결핍에 대한 문제, 그 문제에 대한 솔루션으로서 영양을 더 높이 공급할 수 있는 뭔가 대안을 우리 과학자들이 지금 연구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왔어. 그러니까 문제점, 그다음에 대안, 그다음에 높은 영양소 이런 얘기가 나오면 이제 관련이 있는 문장이고 그렇지 않은 문장은 관련이 없는 문장으로 답이 되는 그런 거지. 자, 그 다음 문장 1번부터 봅시다. This variety of rice. 이런 변종, 이런 쌀이, 이 바로 이 쌀의 변종이 genetically engineered, 유전적으로 가공이 되었어. To produce vitamin A, 비타민 A를 생산하도록 가공이 되었다. 가공이 되었다. 근데 the 비타민 A라는 건 뭐냐? The vitamin that. 자, 문법적으로 자, 문법적으로 that gives carrots their orange color. 이렇게. 비타민 A는 뭐냐? 비타민인데 당근에게 그 주황색, 오렌지 컬러를 주는 비타민이다. 그러니까 당근이 오렌지색인 이유는 비타민 A 때문이다. 그런 얘기죠. 그러면 이게 지금 관련이 있는 거야? 관련이 있는 거니? 그랬는데 차근차근히 보니까 genetically engineered to produce vitamin A. 어떤 영양소, 비타민 A라는 영양소를 더 많이 주도록 유전적으로 가공되었다. 이런 얘기가 나오지? 관련이 있어. 2번에 research is being done. Research, 아, 자, sorry.
다시. 어, Research is being done on genetically modifying animals. 연구가 진행되고 있어. 유전적으로 변형된 동물에 대해서 연구가 진행되고 있다. 뭐 하려고? To produce medications. 약물을 만들려고. 어떤 약물? That 이하 관계대명사절. 약물을 수식해요. 자, 그러면 that could be used to treat human diseases. 인간의 질병을 치료하는 데 사용될 수 있는 약물을 만들려고 동물을 유전적으로 조작하는 것에 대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다. 아, 뭔가 비슷해 보이지만 유전적으로 조작한다, 수정한다 그런 말이 나오긴 하지만 핵심적인 영양결핍에 대한 대안으로서 영양소를 높인다는 그런 얘기는 없었어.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답은 요거예요. 왜냐하면 얘는 지금 genetically modifying animal이거든. 게다가 유전적으로 조작했다는 말은 나오지만 동물 얘기거든. 그러니까 거리가 있는 거야. 자, 3번으로 가시면요. Vitamin A, 비타민 A는 vitamin A deficiency, 비타민 A의 결핍은 can have serious effects, including blindness and even death. 자, 비타민 A의 결핍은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앞에 problem, 여기 problem에 해당하는 거 뭐였어? Lack of necessary nutrients, 필수 영양소가 부족한 것을 겪고 있는데 그게 구체적으로 말하면 뭐냐? 비타민 A, 예를 들어서 비타민 A가 결핍되면 심각한 심각한 질병을 유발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아예 그 뭐지 이게? 실명되거나 심지어는 죽음에 이를 수도 있다. 이런 위험이 있다는 거지. 뭐 때문에? 영양 결핍 때문에. 자, 3번도 관련이 있는 거고. 4번. Millions of people. 수백만의 사람들이 suffer from this problem. 바로 이제 앞에서 말한 이런 problem들이지, 이런 problem들. 그런 problem들을 겪고 있어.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왜냐? They live in areas. 자, in areas 나오고 where로 이어지지? 관계, 이거는 관계 부사. Where 관계 부사일 때는 그 다음 나오는 구조가 주어, 그다음에 동사, grow니까 목적어 필요 없고 나올 거 다 나와야 돼. 완전한 문장이 나오는 게 맞는 거야. 그지? 그리고 containing the vitamin 이렇게 이렇게 수식해 주는 거니까. 비타민을 함유한 야채가 비타민을 함유한 야채가 자라지 못하는 그런 지역에 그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지금 이런 문제를 겪고 있다는 거야.
자, 이것도 해당됩니다. 구체적으로는 뭐 때문에? 바로 vegetables containing the vitamin will not grow. 우리가 솔루션으로 갖고 있는 요런 그 솔루션이 여긴 적용될 수가 없어. 여긴 적용될 수가 없어. 자, 5번. Since rice will grow in these regions. 자, since는 뭐뭐 이므로. 뭐뭐 이래로일 수도 있지만 이유를 말하는 이므로일 수도 있어요. Rice will grow in these regions. 이 지역에 쌀이 재배될 수 있으니까. 이 지역에는 이 비타민이 함유된 야채는 자라지 못해. 하지만 쌀은 자랄 수 있어. 그래서 쌀이 이 지역에 자랄 수 있기 때문에 golden rice가 could provide at least some of this critical vitamin to the local population. 음, 이 황금쌀이 적어도 제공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적어도 some of this critical vitamin. Critical vitamin, 중요한 바이타민, 비타민을 이 지역 사람들에게 제공해 줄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것도 비타민을 지역 사람들에게 제공한다. 이 부분이 솔루션에 해당하는 거니까. 그지? 그래서 1, 3, 4, 5가 앞에 있는 부분, problem solution 요 내용과 관련이 있고 2번은 동물에 관한 유전적 변형 이런 걸 다루고 있기 때문에 맞지 않죠? 예. 이 지문은 이전 지문에 비해서 그래도 조금 할만한 지문이었어. 그지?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